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120입니다. 형, 드디어 오늘 결전의 그날이 왔습니다.
와, 이것 때문에 우리 한 뭐 얼마나 기다렸지? 3년? 거의 3년, 2년 기다리지 않았어?
뭐 3년이에요, 3개월이야.
와, 제 심정은 그렇다는 거지.
드디어 저희 삼해소주 마지막 클래스 증류하는 날이고요. 저희의 청주가 이제 소주가 되는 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첫 클래스 때인가? 사람들이 증류하는 걸 보고 막 되게 부러워했었잖아. 와, 이 사람들은 벌써 증류하네 벌써. 근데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맞아. 너무 기대되고 조금 무섭기도 해요.
왜?
증류하다 사고 난 이야기들 못 들어봤니?
아, 나 못 들어봤어. 진짜 그런 게 있어?
그럼 뭐 잘못하면 알코올에 불 붙어서 다 통째로 증류소가 날아가고 핵전쟁이 일어나고 오존층이 파괴되어서 심각한 우주전쟁을 초래하게 될 수도 있다.
어. 아니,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섭네.
조심해야 돼, 증류할 때는.
<laughs> 사실 증류라는 게 저희가 뭐 살면서 해본 경험도 없고 진짜 아무런 지식이 없잖아요. 지금 베이스 지식이.
책으로 이론으로만 봤지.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저희가 소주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맛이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고, 증류 시작부터 소주 받는 것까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잘 전달해 보도록 하죠. 들어가 볼까요? 아침이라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배고파.
와우.
어우, 무거워.
이게 지금 용량이 얼마큼 돼요?
이게 한 분당 20리터인데 두 분은 같은 술이니까 40리터잖아요.
네. 네.
그거를 8리터씩 5개에 올릴게요. 8리터씩 쭉 담아주세요, 일단.
네. 야, 힘쓰는 건 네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이걸 못 드시는 거예요, 선생님. 설가지고.
형, 같이, 같이.
무서워서. 아니, 쏟을까 봐.
이걸 뚜껑을 균형을 잘 맞춰가지고 꼭 닫아주신 다음에 이게 조금씩 찌그러져가지고 wrapping을 해야 되거든요.
응.
한 분이 이렇게 돌려주시고 한 분이 wrapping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네.
승혜쌤 한번 돌려보세요. 제가 이거를 wrapping을 할게요. 이걸 완전 짱짱하게 한 다음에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일단 몇 바퀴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압을 받으면은 벗겨놓고 압을 받으면 뚜껑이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네.
진짜요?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X자로 감아주세요. X자 이런 식으로 한번 감아주신 다음에 다시 마지막 마무리로 가운데 부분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고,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가시죠, 형.
요거를 똑같이 5개를 하시면 돼요.
근데
네.
요거 고리 체결하는 거는 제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게 조금 가열이 되면 얘가 슬슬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 여기가 따뜻해지거든요.
네. 네.
여기가 만져보고 한 번씩 만져보시고 여기가 따뜻해지면은 불을 조금 줄여주세요.
불을 좀 줄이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가!
아니 네가 아니 뭔 소리야?
누가 돌릴 거야, 누가? <laughs>
이걸 돌려야지. 이걸 잡으라고.
이걸 잡으라고?
어, 쭉 당겨.
응. 오케이, 오케이.
더 당겨.
짱짱하게 완전.
거기 있어. 네 쪽에서 당겨.
여기서?
너가 거기 있어 그냥.
쌤은 거기 계셔도 이게 와요.
네.
너가 거기 있어. 네 쪽으로 당겨.
네, 네.
땅땅하게.
이쪽으로.
뭐랄까.
뭐랄까.
뭐랄까, 술 되고 있는데 약간 뭐랄까.
어색하네. 어설프네. 그냥 네 쪽으로만 당기고 있어.
알았어. 형이 해. 이번에 형 믿을게.
씹히냐?
형 왜 자꾸 자꾸 롤백이 돼.
씹혀.
왜 됐다가 다시 돌아가고 됐다가 다시 돌아가고.
이게 자꾸 말리잖아. 이거를 똑바로 들어.
응.
기울지 말고.
알았어. 아유, 괜찮아.
찢어지냐 왜? 야, 내가 할게 이거를.
A few minutes later.
잠깐만. 잘해?
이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여기 술 떨어지죠? 그럼 불을 더 줄여주세요.
150은 버리는 거예요?
버리진 않고 모아둬요.
아, 모아뒀다가. 지금 얘도 조금 빠른 것 같아. 얘, 좀 줄여주고. 얘도 형 아직도 빠른데 얘는 아직 줄였으니까 좀 기다려보자고. 그리고 지금 속도가 적정히 한 요 정도로 떨어져야 되는데. 저 끝에 있는 애는 조금 느린 것 같아, 약간. 살짝만 더 키워도 될 것 같아. 잘 차고 있어.
아, 이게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네. 지금 몇 시간째죠, 저희?
이제 4시간 좀 안 됐죠? 이제 거의 4시간 향해 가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조금 남긴 했죠.
이제 좀 더 해야 돼요. 시간과의 싸움이네 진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약간 증류주라는 것들이 얼마나 좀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는지 새삼 또 깨닫게 되네요. 직접 그냥 머리로만 아는 거랑 체험하는 거랑은 확실히 또 다르네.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그쵸?
맞아요. 더 많이 마셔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주시는 거를 많이 마시자.
그게 왜 그쪽으로 연결되어요?
이분들의 노고를 맛있게 마시자.
지금 꽤 많이 됐어요. 지금 보면 그래도 한 1.5리터 넘게 이제 어느 정도 되어 가고, 많이 된 거는 지금 2리터 거의 다 돼가네요. 근데 형, 이제 그 소주에 향긋한 향들이 좀 올라오긴 한다. 그쵸?
청주나 이 약주 버전을 뜯었을 때는 이제 좀 그래도 유산균의 냄새들이 많이 났는데 증류하니까는 이제 좀 그런 냄새는 안 나고 되게 깔끔한 내음으로 많이 나요.
자, 이제 2리터가 되면은 옮겨줘야죠. 그리고 빼서 바꾸면 돼. 아, 이거 아까운데?
그러니까는 야, 이거 좀, 이거.
이거 정온 창고로 가면 돼요. 두 개 모았네요.
다 넣으면 좀 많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일단 넣어볼게요.
그건 뭐 넣은 거예요, 방금?
뒤에 받은 후류.
아,
다음에 한번 이렇게 잘 저으면서 온도를 보세요.
네.
네.
20.5도 나오죠? 이게 보정표예요.
네.
표를 보면서 다시 계산을 할 건데, 다음에 여기에다가 얘는 지금 40에서 50도를 재는 주정기인데 여기에다 넉넉히 부어주세요.
네.
그러면 얘가 뜨죠? 그럼 이 수면이랑 얘가 교차하는 부분에 눈금을 읽으면 되거든요. 얘가 지금 40에서 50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큰 한 칸이 40, 41, 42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1 한 칸이 작은 거 5칸으로 돼 있거든요. 그럼 한 칸 0.2잖아요.
네.
얘가 이렇게 떴을 때 이 눈금이 보이잖아요. 읽을 수 있는 큰 눈금에서 작은 거가 몇 칸 밑인가 이런 식으로 보는 게 편하거든요.
네. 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4칸.
50에서 작은 칸이 3칸이 빠지죠.
네.
4칸이 빠지네?
4칸이요. 네.
그러면 작은 칸 하나가 0.2니까 4칸이 빠지면 0.8.
0.
50에서 0.8을 빼주면 49.2.
40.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아까 온도가 20.5도였잖아요.
네.
네.
여기가 도수고 여기가 온도거든요.
네. 네.
그럼 49.2에서 소수점짜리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49를 먼저 찾아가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온도를 찾아가시면 20.5가 여기 교차하는 데가 여기죠?
20.4, 20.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나 아까 버렸던 0.1을 더해주시면 돼요.
47도.
그러면 47.2가 지금 얘 도수예요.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아까 남겨놓은 게 좀 있으니까 다시 부어보겠어요.
네.
다시 섞어주고
올라갔네, 온도가. 21.2도 보죠?
21.5로 계산을 해볼게요.
네.
다시 여기다 넣어주고 지금 몇 도일까요? 좋아요.
두 칸이 줄어들어서 47.4,
8에서 2칸 밑이 3칸 밑, 8에서 3칸 밑. 그쵸?
47.4.
47.4에서 21.5도였죠, 아까.
갑자기 산수를
찾아보세요. 47.4에서 21.5도.
44.5가 나오네.
44.5에 0.4를 더해야지.
4를 더해야 되니까 44.9. 끝!
네.
얘는 45도가 맞춰진 거예요, 이제.
네.
그러면 완성. 다시 빼서 넣어주고.
갑자기 산수를 하려니까 머리가
<laughs> 요거는 이제 좀 이따 여과를 할게요.
네.
네. 24.5도.
이제 좀 방 뜬다, 그쵸? 형, 이제 뭔가 나온 것 같아, 그치? 몇 도야? 48도가 넘어가네, 형. 그쵸?
40. 근데 이거랑 봐야지.
24.5.
24.5였어?
도수가 안 되는데?
43.5야. 그러게, 45도가?
선생님, 이게 도수가 낮아지면 어떻게 해요?
아니다, 저거 뺀 거를 더해야 돼. 그러면은 44도 정도 나와.
44도 정도 나와요. 다.
조금씩 높게 맞춰주세요, 그럼.
예.
네. 그럼 요거 다 됐어요. 이거 어떻게 여과 보내야 돼요?
저기 뒤에 같이 더.
네.
부어주면 돼요. 바구니까지 아낄 거야.
아, 아껴야지.
중하게 만.
부담스럽거든요. 왜냐 아카데미가 제일 싸거든요. 보통 한 뭐 그렇게 상관없지 않습니까?
이게 카메라
그냥 여기서 마시고 가는 것만 20만 원 이상.
치는 거. 와, 미쳤다. 몇 병이야, 형, 이거?
모르겠어요. 대답해.
다 했습니다, 이제.
더 맛있게 먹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어떻게 더 맛있게 먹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